출발할게요. 오늘은 지하철 이 호선을 타고 충정로역으로 왔습니다. 날이 많이 추워져 저도 집을 나서기 쉽지 않은데요. 어떤 곳을 소개해드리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충정로역 사 번 출구로 나갈 거예요. 개찰구 나오셔서 계단이 보이는 플랫폼 끝까지 가주세요. 계단을 올라가서 왼쪽으로 나가주시면 됩니다. 나오자마자 횡단보도가 하나 보이는데요. 횡단보도를 건너가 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쭉 걸어가 주시면 됩니다. 짧은 길이지만 가는 길에 잠시 제 이야기 해볼게요. 저는 졸업 후 건축기자로 일을 했고 지금 귀여운 아이의 엄마이기도 한데요. 좋아하는 공간에 오는 것도 너무 좋아하지만 이렇게 좋아하는 공간을 많은 분들께 영상으로 소개하니 더욱 가슴이 설레는 요즘입니다. 아직 영상이 많이 부족하지만 점차 나아지리라 생각하고 한 걸음 한 걸음 정성스럽게 나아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께도 도움이 되는 컨텐츠면 좋겠습니다. 가다 보면 고가차도가 살짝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그럼 거의 다 온 겁니다. 고가차도 옆을 따라 횡단보도가 있는 곳까지 걸어가 주세요. 사거리에서 길을 건너가 주시면 됩니다. 그럼 정말 거의 다 온 거예요. 길을 건너셨으면 작은 골목에서 한 번 더 횡단보도를 건널 거예요. 그러면 기찻길이 살짝 보이는데요. 그 오른쪽으로 오늘의 도착지, 도착입니다. 서소문성지 역사박물관입니다. 이곳은 지상을 공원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박물관 생각하고 찾으시면 찾기 어려우실 수 있어요. 우선 공원으로 쭉 들어가 산책 먼저 해보려 합니다. 보시다시피 이곳은 고가와 기찻길 때문에 꽤 오랜 시간 시민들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방치되어 있던 공원이었어요. 꽤 높은 건물에 둘러싸이기까지 해 외지고 그늘진 공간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하 공간은 주차장으로 사용되어 왔어요. 하지만 이곳을 박물관으로 바꾸면서 아름다운 공원이 조성되었고 이처럼 많은 벤치와 수목이 자리한 멋진 공원이 생겼답니다. 억새가 많아서 그런지 겨울에 와도 좋은 공원인 것 같아요. 공원 한가운데는 넓은 잔디마당이 있고 주변에는 작은 산책길들이 뻗어 있어요. 왼쪽으로 먼저 들어가 산책을 해보았습니다. 아름다운 꽃은 없지만 바스락거리는 낙엽과 갈대가 풍성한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많이 춥지만 않으면 가을과 겨울의 산책도 참 매력적인 것 같아요. 햇살에 반짝이는 강아지 풀도 참 예뻐 보입니다.
낙엽도 색색이 예쁘고 저희 아들이 좋아하는 빨간 열매까지 있어 너무 기분이 좋아지는 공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도심 한가운데 있지만 꽤 조용하고 아늑해 걷기에도 너무 좋아요. 햇살에 반짝이는 잎들과 갈대가 참 예쁩니다. 겨울과 가을 풍경 마음껏 즐겨보세요. 어, 기차. 걸어가는데 기차도 지나가네요. 공원에서 보는 기찻길이라 참 이색적입니다. 케이티엑스만 타고 다녔더니 철커덩 기차 소리도 오랜만에 듣는 것 같아요. 아이들과 함께 와도 참 좋아할 것 같지 않나요? 걷다 보면 붉은 벽돌의 벽이 보이는데 그곳이 지하에 위치한 박물관의 상층부입니다. 건물은 공원 다 둘러보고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 공원의 길도 꽤 긴 편이고 곳곳에 벤치도 많이 있고 운동기구도 있으니 여러 가지 목적으로 방문하셔서 이 공원 즐기셔도 좋을 것 같아요. 보이는 저곳은 반대편에 위치한 또 다른 공원 출입구입니다. 입구로 들어오시면 왼쪽으로는 지하로 들어가는 박물관 입구도 보이고요. 오른쪽으로 보이는 작은 건물들이 박물관의 존재를 암시하고 있네요. 산책을 조금 더 이어가 볼게요. 중앙 잔디마당을 지나서 반대편 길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잔디마당이 작아 보이지만 꽤 넓고 잔디 위로 넓은 하늘이 펼쳐져 있어 가슴이 탁 트이는 풍경입니다. 건축 재료는 붉은 벽돌 외에도 산화되는 코르텐강을 사용하였는데요. 본 건물의 벽돌과 색상이 잘 어울리면서 시간에 따라 변하는 재질감이 역사라는 단어를 한번 생각해 보게 만듭니다. 어떤가요, 이 공원? 한번 방문해 볼 만하지 않나요? 지하철역 아주 근처에 있다는 것이 큰 매력이자 도심 한가운데에서 자연과 도심의 풍경을 함께 즐길 수 있는 것도 장점 중 하나입니다. 아기들 그리고 강아지 함께 산책 온 가족분들도 많이 계셨는데 추운 겨울 간단히 운동 겸 걷기에는 이만한 곳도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공원의 또 하나의 장점은 이렇게 공원뿐만이 아니라 공원에서 바로 박물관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잔디마당 옆에 있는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셔도 되고 계단을 통해 내려가셔도 됩니다. 보이는 이곳이 바로 엘리베이터와 계단실입니다.
서소문 역사박물관은 총 지하 사 층까지이며 지하 주차장과 세 개 층의 박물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는 공간을 둘러보며 내려가기 위해서 계단을 이용했습니다. 계단을 내려가면서 공원과 만나는 건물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계단을 내려가시면 외부에서 박물관으로 바로 입장하는 길, 그리고 주차장과 연결된 유리 출입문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하가 꽤 깊다 보니 아래에서 보는 계단도 웅장합니다. 그럼 통로를 통해서 박물관으로 진입해 볼까요? 빛이 보이는 방향으로 이동해 주시면 되는데요. 꽤 긴 전이 공간을 사용해 마음의 준비를 하게 만듭니다. 빛이 비추는 목적지까지 천천히 걸어가 주세요. 목적지에 도착하면 품에 안아주는 것 같이 넓고 아늑한 입구가 드러납니다. 촘촘히 벽돌을 쌓아 만든 공간이 정성스럽고 따뜻한 마음같이 느껴져 추위가 한풀 잦아든 것 같기도 합니다. 가운데에 위치한 높은 조각도 참 멋있네요. 그럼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자마자 따뜻한 조명이 저를 반겨줍니다. 크리스마스가 다가와서 그런지 오른쪽에 있는 기념품점이 더 활기차 보이고요. 공간이 갑자기 어두워졌지만 그 속에서도 천장에 매달린 검은색 철근과 우물형 천장을 채우고 있는 격자의 나무가 눈에 띕니다. 검은색 철근은 마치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십자가 같이 보이며 이 공간을 모두 감싸고 있습니다. 제가 이곳이 예전에는 지하주차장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구조를 그대로 두고 박물관을 지었기 때문에 박물관 내부 기둥은 모두 지하주차장의 기본 너비가 적용된 일정한 간격으로 서 있습니다. 하지만 기둥을 십자가 모양으로 형상화해서 공간의 의미를 표현하고 있는 점이 영리해 보이네요. 그리고 십자가의 가로 끝은 창문과 맞닿았는데 창문으로 들어오는 세상의 빛이 아름다운 작품들을 밝혀주며 성스럽고 아름다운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한번 말씀드린 적 있지만 저는 천주교 신자는 아닙니다. 하지만 종교 건축이 드러내는 고요하고 성스러운 아름다운 분위기, 공간이 만들어내는 이야기는 건축과 공간의 백미가 아닐까 합니다. 십자가 모양의 기둥, 천장의 철근 십자가, 나무 격자 우물 천장이 계속적으로 반복되며 이 공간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쭉 들어가면 도서관도 있으니 천주교에 조금 더 관심 있으신 분은 편히 이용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지하 일 층이 로비라면 아래 이 층은 박물관 전시 공간입니다. 복도 옆으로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이 있으니 지하 삼 층 전시를 바로 보실 분은 계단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하지만 저는 그 옆으로 이동하는 동선을 추천드리는데요. 영상이 있어 들어가는 곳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끝까지 들어가면 지하 공간 전체를 한눈에 담을 수 있게 낮은 담장이 있으니 아래를 한번 둘러보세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난 경사로를 따라 아래로 쭉 내려가 볼게요. 빠르게 원하는 공간으로 이동하는 것도 좋지만 저는 이렇게 하나의 목적지로 가기 위해 서사 구조가 있는 공간을 좋아합니다. 소설 첫 장을 넘기자마자 결말이 나오면 재미없잖아요. 기승전결을 거쳐 진행되는 이야기가 재미있듯이 공간도 마찬가지입니다. 비효율적인 것 같지만 이렇게 공간의 이야기를 풀어내야 최종적으로 이야기하고 싶은 공간에 이르렀을 때 그 의미를 제대로 느낄 수 있거든요. 중간에 예배실이 있는데 예배 중이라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낮은 경사로를 따라 마음을 정비하고 예배당으로 들어가는 여정도 의미 있을 것 같네요. 계속해서 경사로를 따라 내려가 주세요. 꽤 어두운 공간인데 멀리 새어나오는 빛과 발을 비추는 조명을 따라 걷다 보면 어느새 목적지에 다다르게 됩니다. 뒤를 돌아보시면 왠지 먼 여행을 떠난 것만 같은 기분도 드실 거예요. 양쪽 벽이 모두 막힌 상태에서 길을 따라 걷는 경험 어떠신가요? 대단한 무언가가 나타날 것만 같은 기분입니다. 그리고 눈앞에 무언가 보이기 시작했을 때의 기쁨, 기대를 온전히 느껴보세요. 자, 도착하니 눈앞에 보이는 것은 하늘에 떠있는 검은색 박스입니다. 가느다란 불빛이 공간 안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어떤 공간인지 아직도 감이 오지 않습니다. 들어가면 무엇이 있을까요? 검은색 박스가 아주 무겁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저희는 불빛을 따라 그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요. 조심스럽게 상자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에는 벽면을 따라 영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천주교 관련 영상인 듯한데요. 이 미터 정도 되는 높이로 떠 있지만 완전히 다른 공간에 들어온 것 같은 착각이 듭니다. 하지만 조금 더 멀리 보면 내부의 비현실적인 공간과 외부의 현실이 함께 보이며 이상과 현실의 중첩과 같은 생각이 떠오릅니다. 종교적으로는 또 다른 의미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온전히 제 생각이니까요. 공간도 설계자의 의도가 있겠지만 보고 느끼는 사람의 몫도 있는 것이니 혹시 천주교를 잘 아시거나 개인적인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제단과 같은 공간이 있고 그 위에서는 하늘의 빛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정중앙에는 무언가 전시되어 있는 것 같아요. 가까이 다가가 보겠습니다.
정중앙에는 유해함이 위치해 있었고 그 위로 빛이 떨어지고 있어 유해함을 밝은 빛이 감싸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박물관 전시장이라고 하면 지금까지는 많은 유물과 정보들이 나열되어 있는 공간이 많았는데요. 이렇게 어떤 느낌과 생각해 볼 거리를 제공하는 방법의 전시가 더 많은 대중들의 관심을 받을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공간 설계 때부터 방처럼 생긴 전시 공간을 붙여넣기보다는 박물관에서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고민하여 공간에 반영하는 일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공간이 그것을 대변해 주는 듯합니다. 이곳은 공간 자체가 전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니까요. 같은 층에 위치한 또 다른 공간도 소개해 드릴게요. 검은 박스 아래로 나와 빛이 비추는 밖으로 나갈 거예요. 화살표 잘 보시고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주세요. 나가자마자 쌓여있는 벽돌만 눈에 들어오는데요. 넓은 차양을 지나 밖으로 나가면 빛이 떨어지는 넓은 중정을 마주하게 됩니다. 모든 공간이 벽돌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하나하나 손으로 이 공간을 쌓아 올린 정성과 노력에 감동하고 이렇게 넓고 넓은 공간이 주는 여운에 감동하게 됩니다. 최첨단의 기술을 사용하는 것에도 사람들은 많이 놀라지만 피라미드나 사원 등을 보며 사람 손으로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을까 하고 놀라게 될 때에 세상에 대한 경이로움을 몇 배로 느끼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인간이 한 땀 한 땀 만들었다고 생각할 수 없는 아주 큰 공간에 들어왔을 때 자기 자신이 아주 작게 느껴지는 순간을 마주하게 되는데요. 공간이라는 것도 어떤 책이나 명언과 같이 나라는 사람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해줍니다. 그래서 공간이 중요하다는 말도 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 공간에 오신다면 저마다 느끼는 느낌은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쉽게 접할 수 없는 크고 무거운 공간에 방문해서 생각에 잠기는 시간도 가져보세요. 그리고 고민거리가 많거나 여러 생각이 떠오를 때에도 항상 있는 공간에서 벗어나 한 번도 접하지 못한 공간을 찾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머리와 마음에 신선한 바람이 불 거예요. 저도 그런 시간 보내고 왔습니다. 자, 이제 이곳을 지나 들어왔던 출입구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출입구 왼쪽 바로 옆에는 또 다른 전시 공간이 있는데요. 바로 하늘길이라는 곳입니다. 마찬가지로 긴 통로를 따라 걸을 거예요. 이곳에는 움직임에 반응하는 물과 별의 모습을 감상하며 한 걸음 한 걸음 걸을 수 있습니다. 종교를 가지신 분들에게는 조금 더 와닿을 수 있는 전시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지 않더라도 이렇게 반응하는 영상은 참 재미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가시면 오른쪽으로 길이 하나 더 있고 돌멩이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곳곳에 무겁게 앉아있는 구멍난 돌멩이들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빛을 받고 있네요. 역시 각자의 고민과 생각에 따라 다른 생각이 드실 것 같은데요. 다양한 고민을 품고 사는 저는 제 마음에 눌러앉아 소화되지 않은 생각 덩어리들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길은 막혀 있으니 끝까지 가시면 왔던 길을 되돌아와 주세요. 천천히 걸으시며 생각을 정리해보는 시간 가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왔던 길로 다시 나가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제가 좋아하고 소개해드리고 싶은 공간을 둘러봤습니다. 하지만 이 박물관에는 더 많은 전시 공간이 있는데요. 지하 삼 층에는 천주교의 역사와 서소문 밖의 역사에 대해 전시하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천천히 전시를 둘러보셔도 좋습니다. 이 공간은 지금까지와 다르게 밝고 부드럽고 어쩌면 첨단의 느낌까지 자아내는 디자인이라 조금은 가라앉은 마음을 가볍게 가다듬고 돌아갈 수 있는 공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벽돌이 드러나는 벽면으로는 다시 한번 생각의 기회를 제공하는 조각들이 있고 서소문 밖에서 출토된 유물들의 전시도 있으니 여러 번 오셔서 선택적으로 둘러보셔도 때마다 다른 느낌의 정보를 얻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매끈하게 마감된 흰색의 디자인과 대비되는 거칠고 날 것 그대로의 표면이 전시의 성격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시장 외부로는 외부에 설치된 조각도 있으니 둘러보시고 나중에 지상층 공원에서 아래도 한번 볼게요. 위층은 계단과 엘리베이터를 통해 모두 이동이 가능합니다. 지하 이 층에도 전시가 있는데 시간 나시면 한번 관람해 보세요. 천주교에 대한 전시였습니다. 저는 전시는 간단히 관람하고 천장의 조각을 유심히 보고 나왔습니다. 관람을 마치고 복도 로비에 앉아 조금 쉬었는데요. 팜플렛도 있으니 공간이 헷갈리시는 분은 입구에서 팜플렛 챙겨서 한번 둘러보세요. 들어왔던 입구로 나와서 이번엔 들어오지 않았던 출입구로 나가볼게요. 왼쪽으로 보이는 경사로를 따라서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이곳 역시 전시의 여운을 해소하는 공간이자 이곳으로 입장한다면 전시로 가는 기대를 불러일으키고 관람을 준비하는 공간이 될 것 같아요. 내부에서도 봤던 거친 벽면이 벽돌의 촘촘함, 손의 느낌이 묻어나는 감촉과 유사한 느낌을 주며 잘 어울리는 듯 합니다. 자연스럽게 일 층까지 올라올 수 있고 바로 공원과 연결됩니다. 공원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곳이지만 스토리가 있는 멋진 박물관도 들리셔서 공간을 즐기며 걸어보세요. 이곳을 설계한 곳은 인터커드, 보이드, 레스 건축사 사무소입니다. 더보기에 정보 넣어두겠으니 한번 둘러보세요. 그럼 공원에서 전시 공간도 한번 살펴볼까요? 솟아있는 건물 사이 공간을 들여다보시면 내부 전시실에서 봤을 때 빛이 들어오는 공간과 외부에 설치되어 있는 조각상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공원에 앉아 햇빛도 좀 쐬며 전시와 공원 구경을 마쳤습니다. 저희 아들은 아빠와 무엇을 하고 있을지 전화 통화도 한번 하고 발걸음을 옮겼답니다. 도로와 접한 공원이다 보니 역시나 출구는 여러 개인 편인데요. 이번에는 공원 가운데에서 밖으로 나가볼게요. 높은 건물을 보고 걸으시면 살짝 아래로 내려가는 계단과 경사로가 보입니다.
Step to step by walking away.
도심 어디에서 오시더라도 편하게 이동이 가능하고 오실 때마다 새로운 풍경을 즐기실 수 있는 곳입니다.
I don't wanna run, 'cause I wanted to stay. But you take me apart.
추운 겨울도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라며 저도 이제 들어갈게요.
We are you coming from worry? Gucci kissing your shoulders.
또 만나요.
I can't stop every time when you call.